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화장품을 담당하고 있는 박은정 연구원입니다. 이번에 2분기 화장품 업종의 2분기 프리뷰와 하반기에 대한 의견을 작성해 보았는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의 순서는 2분기 프리뷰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하반기의 변수, 그리고 하반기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화장품 대형주 중심으로 실적이 발표될 예정인데요. 2분기 실적에 대해서 간단하게 예상되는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verage 기업의 이제 2분기 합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20% 성장하고 영업이익은 40% 증가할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작년 2분기 정도부터 사드 이슈로 화장품 업종들이 많은 종목들이 부진한 모습들을 보였는데요. 이번 사드 이슈 이후로 이제 기저효과가 발생되는 첫 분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합산 영업이익이 처음으로 이제 증가되는 구간으로 진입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2분기 주가 퍼포먼스는 최근 들어서 좀 주가가 많이 빠지긴 했지만 코스피 대비 10% 상승하면서 강세를 보였고요. 업종 내에서 종목 차별화 장세가 좀 이어졌었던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유는 기저효과가 발생하는 분기이긴 하지만 방한 중국인이 아직 회복이 더디게 오고 있는 상황이고 면세 채널은 근데 견조하고 대중 수출은 나쁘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면세와 수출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기업들 위주로 주가가 좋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coverage 기업 중에서 LG생활건강, 애경산업, 아우딘퓨처스 등의 성과가 2분기에는 좋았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분기의 분위기를 브랜드 기업과 제조기업을 나눠서 좀 말씀드려보면요. 브랜드 기업의 합산 영업이익은 6,440억 원 정도 되고 전년 동기 대비 36% 증가하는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대다수 기업이 순수 내수 채널은 좀 부진했습니다. 이를테면 one brand shop에 대한 비즈니스가 대부분이 화장품 기업들인데 최근 들어서 올리브영이나 랄라블라 같은 H&B store들이 많이 출점을 함에 따라서 경쟁이 심화되는 국면에 있기 때문에 내수 채널은 좀 부진했었고요. 그런 흐름이 좀 계속 작년부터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신에 면세점 채널은 견조했고 대중국 수출이 견조한 기업들 중심으로 이익 성장세가 나타나는 분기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조기업, 그러니까 화장품을 대신 생산해주는 ODM 기업이나 용기를 대신 생산해주는 제조기업들의 경우에는 합산 영업이익이 438억 원 정도 되면서 전년 동기 대비 38%, 그러니까 브랜드 기업이나 제조기업이나 영업이익의 증가 추세는 좀 비슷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신생 브랜드, 중국으로 수출되는 신생 브랜드들이 좀 많이 나타나면서 제조업 기업의 이제 분기 외형은 거기에 사상 최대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영업이익이 사드 이후 증가되는 구간이기도 하고 제조업체를 중심으로 봤을 때 중국 수요가 조금씩 표출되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분기 매출액은 사상 최대치의 지금 분위기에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하반기에 대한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분기까지는 화장품 업종의 주가 퍼포먼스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7월 1일부터 최근 들어서 화장품 업종이 좀 조정 양상에 들어갔는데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벌어지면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표출되면서 위안달러 환율이 지금 급등하고 있습니다. 위안달러 환율이 급등한다는 의미는 위안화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는 의미인데요. 이런 부분은 중국인이 이제 위안화를 가지고 이제 해외에 나와서 달러를 어떻게 보면 구매하는 거라고 좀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인의 구매력을 단기적으로 저하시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이 중국 소비재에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하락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작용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좀 더 살펴봐야 될 부분들은 연초부터 좀 기대했던 중국 단체 관광객들이 얼마나 회복할 수 있는가. 두 번째로는 상반기에는 중국 현지 사업이나 중국 수출이 기존에 잘했던 기업들이 조금 부진했는데 하반기에는 정상화될 것인가. 그 다음에 최저임금 상승이나 주 52시간 근무제 영향이 지금 산업 전반에 걸쳐서 영향을 미칠 텐데 화장품 업종에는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가 사실 가장 중요한 쟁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중국 단체 관광객의 경우에는 연초에 저는 680만 명 정도로 좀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성수기가 3분기부터인데 현재 중국 여행 상품을 판매하는 온라인 사이트에 검색을 해보면 아직까지도 한국에 오는 그러니까 한국으로 집객하는 단체 여행 상품들이 판매되는 흐름들이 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80만 명에 대한 기준 변수가 너무 눈높이가 높아 보인다라는 관점으로 그러니까 너무 높아 보이기 때문에 560만 명 정도로 좀 하향 조정하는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 지표인 하나인 중국 단체 관광객의 회복은 하반기에는 좀 긍정적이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중국 사업 정상화에 관련된 부분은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중소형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중국으로 수출되는 부분들이 좀 잘 나가는지가 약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원래 수출을 많이 했었던 기업들은 지금 회복 구간에 있고 처음으로 이제 수출의 판로들을 뚫고 있는 기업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회복됐다라는 관점으로 좀, 그러니까 회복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상반기에 그런 모습을 보였고 지금 하반기에도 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흐름들이 좀 하반기에도 지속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중소형 브랜드 그리고 2분기에 좀 주가 퍼포먼스가 좋았었던 애경산업이나 아우딘퓨처스 이런 기업들은 좀 견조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현지에서의 모습인 중국 법인이 대형 기업들은 어떨까라는 게 사실 중요할 것 같은데요. 특히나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전체 매출에서 20% 정도가 중국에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성장률이 상당히 중요하고 정상화되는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1분기에는 시장에서는 아모레퍼시픽의 중국 법인 성장률을 두 자릿수 이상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1분기 같은 경우에는 영업활동이 좀 정상화되기 전의 성과이기 때문에 한 자릿수 성장의 정도만 나오면서 시장에서는 좀 많이 실망하는 모습을 좀 보였는데요. 2분기부터는 더 두 자릿수 성장을 좀 나오게 되면서 좀 중국 법인의 성과가 좀 정상화되는 좀 구간으로 좀 진입했다라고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우리나라 브랜드들이 중국에서 2017년도에 사드 이슈로 적극적으로 영업 활동을 개진하지 못하는 가운데 글로벌 브랜드들, 특히나 고가 브랜드들이 중국 현지에서 많이 입지를 다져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좀 환경이 경쟁이 치열해진 상황입니다. 중국 사업 정상화에 대한 부분은 중소형 브랜드들은 수출 판로를 계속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낙관적으로 볼 수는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대형 브랜드의 경우에는 2017년도 사드 이슈로 인해서 적극적으로 영업 상황을 개진하지 못하는 기간에 글로벌 브랜드들이 많이 입지를 다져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회복 구간에 있지만 낙관적이지만은 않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규 브랜드가 런칭하는 속도가 빨라짐에 따라서 성장은 어느 정도 방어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최저임금이나 주 52시간 근무제의 경우에는 대부분 화장품 제조기업의 영향이 높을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이 최저임금 상승에 대한 부분은 올해는 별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 같은데 내년에 조금 영향을 미칠 걸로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주 52시간 근무제가 하반기에 좀 영향이 좀 있을 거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이는 7월 1일부로 좀 시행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처벌이 좀 유예된 상황이어서 기업들은 어느 정도 주 52시간 근무제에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사드 영향으로 어떻게 보면 수요 상황에 따라서 최소한의 생산 인력을 통해서 지금 최적의 효율성으로 좀 운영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인력 충원이나 인력 재배치, 그다음에 외주 발주를 좀 더 늘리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진행될 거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인건비 부분에서 좀 늘어날 여지가 좀 있습니다. 기업별로 분기 영업이익이 한 3% 정도 내외는 좀 늘어날 여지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하반기 제조기업에는 원가율에 다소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대한 부분을 다시 말씀드리면 기저효과가 본격적으로 다가오는 구간은 반가우나 중국 단체 관광객의 회복에 대한 부분은 조금 눈높이를 낮추고 중국 사업 정상화에 대한 부분은 중소형 브랜드는 낙관적이나 대형 브랜드의 경우에는 경쟁이 조금 치열해진 부분은 걱정할 사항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노동시장 개혁에 대한 부분은 제조업체한테는 조금 인건비를 증가시킬 요소가 분명 존재한다. 이런 부분들이 고민 많은 환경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우선은 저는 그래도 하반기에 기저효과 구간이 좀 더 우위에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가의 눈높이가 상당히 높아 있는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기저효과가 좀 더 현재 주가 시점에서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업종에 대한 투자 의견은 오버웨이에서 유지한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요 프리미엄 요소인 중국인과 관련된 수요가 상승세로 전환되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반기 최선호주는 아모레퍼시픽, 그리고 차선호주는 애경산업 코스맥스를 말씀드립니다. 아모레퍼시픽의 경우에는 하반기에 주요 이익 그로스를 나타낼 수 있는 면세점 채널이 본격적으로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익 체력의 회복이 좀 하반기에는 좀 두드러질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특히나 중국 법인 성장세는 1분기보다는 2분기, 2분기보다는 하반기에 회복 흐름을 보이는 상저하고 흐름을 좀 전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의 눈높이가 상당히 밑에 있지, 그러니까 주가가 지금 상당히 빠져 있는 상황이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주가는 분명 올라와 있을 거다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차선호주로 애경산업을 좀 좋아하는데 이유는 에이지투애니스라는 대표 브랜드가 내수 소비자의 반복 구매가 지금 현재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면세점과 수출을 통해서 해외 수요가 지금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익 레버리지와 valuation이 좀 re-rating 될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목표 주가 89,000원 제시하면서 좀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맥스의 경우에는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중국 화장품 시장이 지금 현재 로컬 중심으로 특히나 중저가 브랜드가 성장 속도가 좀 빨리 올라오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국내 브랜드 기업들한테는 좀 위협이 될 수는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환경이 사실상 코스맥스한테는 고성장을 나타낼 수 있는 한 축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사드 영향이 점진적으로 해소됨에 따라서 국내 고객사의 수주도 어느 정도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인데 중국 현지가 워낙 좋을 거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고성장을 나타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대신에 이 회사의 핸디캡인 미국 법인의 적자 부분은 매출이 지금 분기마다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017년도에 보였던 적자폭보다는 2018년도에는 확실히 줄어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디캡도 역시나 사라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코스맥스의 가치를 높여줄 거다라고 보고 있어서 목표 주가 21만 2천 원으로 차선호조로 제시합니다. 이상으로 화장품 업종의 2분기 프리뷰와 하반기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